하바나. 하바나 한번 요리해볼까? 요리 갑니다. 하바나의 보호색은 약간 누런색 인가? 반갑습니다. 뭐 게임 뭐 약간 좀 스무스하게 좀 한번 풀어가 볼게요. 적팀의 뭘까? 바티스 뭐 똑같겠지. 뭘까? 이런 것도 말하면 안 돼. 왜? 맨날 똑같은 거 나오기 때문에. 위도우 있고요. 메이 있다. 와, 개더러운 조합이다.
위도 right side 위도 위도.
위도우 left side? 오케이.
Right side, right side. 이거 빠졌어요. 위도 top.
오케이. 여기서 이제 안 간다. 여기서 안 간다.
바티원.
머리 어 어 비리 어 비리.
바티 불사 빠져.
여기서 여기서 이제 해킹해도 돼. 오샤킹! Nice. 여기서 요리 요리 중.
아 뭐야?
위도 뒤에 사운드.
어 nice nice.
어디 가네 이 새끼야.
위도 one.
Nice. 위도 어디에?
위도 잘, 위도 잘랐어.
Good. 자, 일거점 요리 완료됐습니다. 딱 good. 메이 메이 그 벽 빠지고.
아이고, sorry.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EMP 살살 찹니다.
걸거든요, 이거?
EMP on.
빨리 위도 빨리 위도.
EMP let's get it! 에이 새끼들아. 어. 메메메메 메메메메메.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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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예. 요리 요리 요리. 위도 훅 빠지고요. 어, 바티스 못 올라갔어 쟤. 어? 머리 꽁했어.
근데 이 층에 시그마 봐줘.
오케이 오케이.
시그마 one.
시마 잡고. 요 안에 healer, healer들.
이거 보자, 보자.
위도 빨리 위도. 어 비리 위도.
이 새끼들 조지쌤.
이거 heal로 좀 봐줘 와서.
바티 해킹. 그 그 그 구사해킹 구사해킹 다 조지쌤. 그냥 아 들어가 새끼들아 그냥. 해세요. 아 똥주. 어?
오리사님, 어, 이거 이쪽이구나. 오리사님 빼봐.
살려주세요. 나 살려주세요 제발. EMP EMP 라인.
Right side. 아, 형, 형 이 층, 이 층 먹어야 돼. 이거 이 층, 이 층 먹어야 돼.
이거 빼고 가자.
Oh, shit.
와, 분위기 좋다. 갑자기 망해버렸네. 야, 야, 안 되나?
쫄지마.
와, 똥주 씨.
나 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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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아. 힐
나, 야, 저 잡을 수 있나? 오다컷 nice.
뒤에 위도우.
싸발만 싸발만. 위도우 필. 시마이킹. 애들 healer 존나 많음 저기. Good job. 시마 잡으세요. Nice. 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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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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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아, 한 턴 더 남았네. 나 EMP 각 오지게 볼게요. 쟤네 똥죽 뺐기 때문에 이번 판 이길 수 있을 겁니다.
이거 이 층 먹을게요. 위도우 위치 계속 브리핑 해줘야 돼.
이 왜 나왔냐? 아, 나 heal 좀 줘쇼. 이제 솜브라 뒤진다. 얘네 던지고 갑니다.
내 왼쪽.
나온나?
알아봐야 된다.
여기 앞에
예. 씨발, 씨발 궁 있습니다 형님들. 씨발 궁 있습니다. 위도우.
디엠에이.
위도우 뒤에 있어요 형님들아. 큰일 났어요. 우리 다 뒤졌어요 형님들. 위도우 저 우유통 위에.
위도 뒤 이 층.
우유통 nice.
짤, 짤, 짤.
오우 shit.
라인 백. 아, 간다? 아이고, 쑤셨네 또.
메이 십이 빠지고. 씨발킹.
이 형들 너, 너무.
방금 그냥 한게 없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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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위도.
어, 오리사 해킹. Nice. 에나 오른쪽. 에나 오른쪽. 내 기침. <laughs> 기침. 아, 컷. Nice.
우리 모이라 원일이야.
기침까지 브리핑하는 그는 도덕책 미친. 간다. 예. EMP EMP 대기.
메 메레 메레.
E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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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투 원. Let's go.
디엠에이.
폴링 폴링.
어, 쉣, 힐.
다 잡았어. 무라킹 무락
메 메 메 비안 메.
비하인드 메인.
메이원 컷. 다 잡았. 화물 슈퍼캐리. 네. 어나니머스 그 자체. 어우 미쳤네. 네. 어, 약간 좀 요리가 힘들었습니다. 쉬, 아, 뭐 똑같겠지. 애쉬가 있네 이번에는. 이 새끼 뭐 빠루 유튜브 보나? 어?
우리 탱커들 위치 심상치 않은데?
까비.
야, 미리 일 층 먹을 건 빨리 먹어, 형들. 뭐해? 형들 거기 아니야, 지금은.
오버워치.
폴링 폴링 폴링.
아, 오케이, 그럼 인정.
개꿀 빠는 중. <laughs> 어, 기분, 기분도 존나 잘 채우네.
오, 쉣. 오리사, 오리사 방금.
오, 오리사 해킹.
지금은 오른쪽 방.
오리사 꿀 빠는 중.
시그마 노십. 시그마 반.
<laughs> 오리사 머리 구멍 뚫은, 뚫었어. 예. 또 이거 뭐 어디냐? Nice. 마마마마 뒤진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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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리.
존나 아프다.
폴링 유도 폴링 유도.
오케이. 와, EMP 씨 개꿀 빠름 채웠다. 오리사로 꿀 빠는 법. EMP on. Heal 좀 주쇼. 애들아, 지금 내가 제일 중요한 사람이야.
위도 오른쪽 방.
폴링 폴링.
미친! 형님들 오른쪽에 위도 있어요. 조심.
위도 오른쪽 방.
Nice. 아, 근데 체력이 없는데.
폴링 폴링 폴링.
개 같은 거 모르겠! 어우, 저 안 뒤진다. 어. 역시 이엠피는 지멋대로 써야.
살짝, 살짝 공 뒤로 뺄 수 있나?
뒤에 심해.
나 heal 좀요.
뒤 힐러 없어요.
어, 씨발킹. 얘는 방벽 없음. 둠발롬, 둠발롬. 아, 개새 둔피 나왔네. 잘했네. 어, 무덤을 파는구나. 오케이. 둔피만 봐야겠다, 이 새끼 진짜로.
심해 위쪽.
둔피 해킹! 베란나 nice.
나, 나, 나 아파요.
앞라인 봐줘요, 앞라인.
앞라인 오케이.
여기 시그마 있는데 형들? 이 층에?
컷, nice.
오른쪽 시그마.
EMP on! 둠발롬만 갑니다. 거의 뭐 스토킹 합니다. 스토킹. 둠발롬 가지고. 야, 여기서 뭐 막을래? 나오면은 시비를 그냥 바로 해줘.
나왔다.
얘네 돌아온다.
네, 다 왔다.
시발킹!
일 층 둠피.
얘네 방벽 한 개 없음.
근데 씨.
준비 공부하시고 알아서 잘, 잘 버티세요, 형님들. 시그마 공있음 얘네. 솜브라 해킹! 어, 꺼져. 심해 존나 쌤.
가자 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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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이 새끼야. 잘 가고. 어. 야타 형님. 심해필.
야, 게임이야 뭐야?
나이스. 잘 가세요. 먹고 있었어.
뒤에 트레.
어? 아, 이건 좀 오바였다. 와, 근데 이길 수 있었는데. 아, 근데 말 막았어요. 말 막았어요. Regroup 하면 될 것 같아요. 살 사람 뒤로 빼봐봐. 빨리 죽든가. 쭉쭉쭉쭉 째라. 우리 우리 야, 바티 살리라. 어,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EMP. Cooling and EMP. 갑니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초월 뺐다. 트레이서 뒤에.
뒤에 트레.
나이스. 시마트라 핵. 의미가 없지 않나 근데. 좋아지고. 좋습니다. 네. 다시 오세요.
안녕.
트래킹! 꺼지세요. 나이스. 나이스. 좀 채우고. 막 죽으면 안 돼, 얘들아. 사람 한다오. 어! 막 죽으면 안 돼, 얘들아. 음, 제가 봤을 때는요, 마지막 턴 될 것 같거든요. 이엠피가 있기 때문에 이엠피만 바라보고 한번 채워볼게요. 탱커 존나 때리고 와요. 누군가 비벼주쇼. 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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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저거. 씨발탱. 어, 제발. 야, 나 목숨 바칩니다. 개새끼들아.
아, 그래.
나이스. 트레이서. 나이스. 호!
아, 게임 존나 힘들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걸 내가 안 준다고. 맞지? 너무 너무 양념쳤나? 너무 힘들. 아, 잘했구나. 오, 나이스.
구독 눌렀어? 꾹!